박수홍 결혼 소식 및 근황이 네티즌 사이에서 재조명되고 있다. 박수홍은 지난해 7월 결혼했으며 신부는 23세 연하의 일반인 여성으로 밝혀졌다. 두 사람은 2018년 12월 지인의 소개로 만나 4년간의 연인 끝에 혼인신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에 박수홍이 노총각 컨셉으로 방송활동을 이어간 점에 대해 지적이 나오기도 했다. 또한 박수홍은 친형에게 100억 이상의 재산 횡령 피해를 입어 논란에 휩싸인 바 있다. 박수홍 측은 친형과 10차례 합의를 시도했으나 거부당했고 결국 친형 부부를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위반, 횡령 혐의로 친형 부부를 검찰에 형사 고소했다. 한편 박수홍의 반려묘 다홍이 화제가 되기도 했다. 귀여운 외모와 똑똑한 지능을 가진 검은 고양이 다홍은 횡령 피해 논란에 휩싸인 박수홍에게 힘든 시간에 버팀목이 되어줬고 다홍 유튜브 채널 개설은 물론 다홍과의 일상 이야기를 담은 포토 에세이까지 출간됐다. 방송인 박수홍, 52, 은 올 한해 연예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주인공이다. 누구보다 지옥 같은 시간을 경험했고 인생의 전환점을 맞기도 했다. 데뷔 이후 처음으로 사생활 논란에 휘말렸고 30년 동안 자신의 출연료를 횡령했다며 친형 부부를 상대로 116억 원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해 세간을 놀라게 했다. 최대 악재 속에서도 23세 연하 여자친구와 결혼해 노총각 딱지를 떼고 가정을 꾸렸으나 축복받아야 할 결혼마저 논란으로 얼룩졌다. 박수홍은 지난 8월 27일 MC를 맡고 있는 MBN 동치미에서 최근 제가 태어나 가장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다. 사람이 이래서 죽는구나 싶을 정도로 인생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다고 고백했다. 박수홍은 잠을 못 자는데 다홍이가 침대로 와서 제가 잘 때까지 눈을 깜빡깜빡 해준다고 밝히는가 하면 어느 날 한 시청자가 댓글을 달았더라. 박수홍 씨가 다홍이를 구조한 줄 알죠? 다홍이가 박수홍 씨를 구조한 거예요 라는 내용이었다. 그 댓글을 보고 울컥했다며 눈물을 펑펑 쏟아 궁금증을 모았다.
이후 관련 보도가 이어졌고 박수홍의 눈물은 믿었던 친형의 배신으로 인한 금전 갈등이었음이 세상에 드러났다. 박수홍은 지난 3월 직접 저와 가족에 대해 온라인에서 돌고 있는 이야기로 많은 분께 심려 끼쳐 죄송하다며 형이 운영한 전 소속사로부터 금전적 피해를 입은 것이 사실이라고 인정했다. 이어 6월 22일 친형 부부가 약 30년간 자신의 출연료 등을 횡령해왔다고 주장하며 86억 원 규모의 손해배상 소송을 냈다. 이후 수사 과정에서 친형 부부가 박수홍의 개인 통장에서도 돈을 무단 인출한 정황이 추가로 포착되면서 청구 규모가 116억 원으로 늘어났다. 이 과정에서 박수홍은 친형 부부를 상대로 부동산 가압류 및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고 법원은 지난 6월 이를 인용하기도 했다. 민사소송과 별개로 형사소송도 진행했다. 올해 4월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친형 부부를 형사 고소하고 같은 달 수사기관에 직접 출석해 관련 사실을 소명했다. 이때까지만 해도 박수홍을 둘러싼 논란에 동정 여론이 지배적이었다. 박수홍을 여자 장윤정이라고 안쓰러워하며 그를 달래고 응원했다. 하지만 유튜브를 중심으로 불거진 사생활 논란은 이래서 사람이 죽는구나 싶었다며 눈물을 뚝뚝 흘리던 박수홍 사태를 반전시키며 코너로 몰아넣었다. 유튜버 김영호는 과거 박수홍이 연인들에게 심각한 데이트 폭력을 가했고 유기묘 다홍이를 이용해 다양한 캐릭터 사업을 했다는 등 지속적인 사생활 의혹을 제기했다. 이에 출연 중인 프로그램에서 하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빗발쳤으나 박수홍은 저를 향한 거짓 공격과 폭로가 이어지고 있다. 저로서는 견디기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며 사실이면 방송계를 영원히 떠나겠다는 입장문을 내고 자신의 결백과 억울함을 주장했다. 당시 입장문에서 박수홍은 저를 믿어달라고 호소하지는 않겠다. 다만 수사당국의 결과를 기다려주시길 당부드린다며 만약 유튜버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백배사죄하고 죄값을 치르며 방송계를 영원히 떠날 것을 약속드린다고 했다.
그러면서 방송 활동을 넘어 인생 전체를 걸었다고도 선언했다. 박수홍은 데뷔 이후 최대 악재 속에서도 자신의 곁을 묵묵히 지켜준 여자친구와 미래를 설계했다. 지난 8월 23살 연하 여자친구와 혼인신고를 하고 부부가 됐다고 직접 알렸다. 그는 SNS를 통해 사랑하는 사람과 혼인신고를 했다며 식을 치르기에 앞서 부부의 인연을 먼저 맺게 된 것은 제 미래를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을 만났고 서로에 대한 믿음이 깊고 또 그만큼 서로를 사랑하기 때문일 뿐 다른 이유는 없다고 전했다. 이어 저는 그동안 너무 많이 참고 주체적으로 살지 못했다. 나 하나만 버티면 모든 상황이 나아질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뒤늦게나마 깨달았다면서 그래서 이제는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제게 삶의 희망을 준 다홍이의 아빠로서 우리 가정을 위해 살고 평범한 가족을 꾸리려 한다고 친형 사태로 경험한 소회를 간접적으로 덧붙였다. 박수홍에게 2021년은 파란만장했다. 데뷔 30주년을 맞은 뜻깊은 한 해였지만 형제의 난을 겪었고 무분별한 사생활 폭로로 이미지에 치명상을 입기도 했다. 축복받아야 할 결혼은 각종 구설과 논란으로 얼룩지기도 했다. 박수홍은 1991년 KBS 대학 개그 콘테스트로 데뷔해 호감형 MC로 사랑받아온 대표적인 롱런 MC다. 데뷔 이후 줄곧 바르고 선한 이미지를 유지해왔기에 파장은 더욱 컸다. 한순간의 추락을 경험하는 듯 했지만 박수홍의 내공은 위기에서 나왔다. 꿋꿋한 의지와 스스로에 대한 다짐으로 고난을 새로운 기회로 극복해가고 있는 모양새다. 일련의 사태로 방송활동을 중단하거나 치과에 들어가기보다는 예정된 스케줄을 묵묵히 소화하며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최근에는 다홍이와 초보집사 박수홍의 일상을 담은 포토 에세이 검은 고양이 다홍을 출간해 인세 전액을 유기동물을 위해 기부했다. 박수홍은 지난달 경기 남양주시에 위치한 한 사설 동물보호소를 찾아 봉사활동을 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국경 없는 수혜사회 홍보대사인 다홍 아빠 박수홍은 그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봉사활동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다. 고난과 아픔을 딛고 2022년 더욱 비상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